항구에서 만난 조선인 중 일부는 회색과 푸른색 그리고 갈색 눈동자에 머리칼은 붉고 안색이 좋았다. 미국의 외교관이었던 윌리엄 프랭클린 샌즈가 자신이 조선에서 겪었던 일에 대해 쓴 극동회상사기란 책에서 1899년 제물포를 통해 처음 조선 땅을 밟았을 때 본 조선 사람들의 모습을 묘사한 문장입니다. 이어 샌즈는 그들의 신장은 모두 180cm가 넘었다. 그들 가운데는 얇은 파란 눈을 가진 사람도 있었다며 당시 자신이 본 조선 사람의 생김새에 대한 설명을 이어갔는데요. 조선인이란 말이 없다면 이게 조선 사람을 말하는 것이라고는 생각하기 힘들 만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한국 사람의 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런데 샌즈 외에도 당시 조선 땅을 밟았던 적지 않은 외국인들이 심지어는 우리 조상들 스스로가 남긴 기록에서도 이런 한국인 같지 않은 한국인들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5000년 단일 민족이라고 배웠던 우리 한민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그런 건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는 다문화 가정 자녀들이 상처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교육 현장에서는 사장된 표현이지만 과거 우리는 우리 한민족을 두고 단일 민족이라고 부르며 자부심을 느껴왔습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거쳐오면서 세계 곳곳의 나라와 민족들이 흥망성쇠를 거듭하며 서로 피가 섞이는 와중에도 우리는 외세의 침략도 이겨내며 우리의 핏줄을 지켜왔다는 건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 말이 과연 진짜일까요? 아마 여러분들 중 상당수는 주변 사람들이 아니면 본인 자신부터가 흔히들 말하는 한국 사람의 일반적인 생김새와 거리가 먼 외양을 가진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따로 성형을 하지 않았는데도 오똑하고 날카로운 콧날이나 크고 부리부리한 눈, 딱히 파마를 하지 않았는데도 심할 정도로 곱슬곱슬한 머리를 가졌다거나 말이죠. 그래서 그런 특징이 두드러지는 사람들은 사실 여부와 무관하게 혼혈이냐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최근 들어 다문화 가정이 늘어남에 따라 진짜 혼혈인 사람들도 많아진 만큼 이런 질문은 그들에 대한 차별적 언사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만큼 정말로 확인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자제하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과거 우리 조상들도 서두에 보여드린 샌즈의 목격담에서 볼 수 있듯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한국인의 생김새와는 거리가 멀었던 사람들이 여러 있었습니다. 영국의 지리학자인 이사벨라 버드 비숍 역시 19세기 말 조선을 방문했을 때의 경험을 담은 한국과 그 이웃나라들이란 책에서 한국인은 참신한 인상을 주었다. 그들은 중국인과도 일본인과도 닮지 않은 반면에 그 두 민족보다 훨씬 잘생겼다. 한국인의 체격은 일본인보다 훨씬 좋다며 우리 스스로도 생긴 것만으로는 구분하기 쉽지 않은 중국인이나 일본인과 조선인은 생김새에 상당한 차이가 있다 했습니다. 이는 바꿔 말하면 조선 사람들이 동북아에 이웃한 다른 민족들과는 인종적으로 이질적일 수 있다는 건데요. 실제로 샌즈가 묘사한 조선인의 특성만 봐도 한반도뿐 아니라 일반적으로 동북아 전반에서 볼 수 있는 민족들의 특성과 거리가 멉니다. 21세기 현재 기준으로도 대한민국 남성 평균 신장은 175cm로 길거리에 지나가는 남성 대다수가 180을 넘는 모습은 지금도 보기 쉽지 않죠.
이는 중국과 일본도 마찬가지인데요. 세계적으로 봐도 남성 평균 신장이 180 이상인 나라는 대부분 유럽 국가들입니다. 붉은 머리카락과 얇고 파란 눈, 회색이나 푸른 눈동자 또한 동북아 사람들에게서는 볼 수 없는 특징인데요. 하나 주목해야 할 건 샌즈의 글에서 그런 특징을 가진 조선 사람들에 대해 조선인 중 일부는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즉 모든 조선인이 그랬다는 게 아니고 조선인 중 특정 집단이 그랬다는 건데요. 그러한 특성을 가진 집단이 진짜로 조선에 있었는데 우리가 흔히들 백정이라고 불렀던 사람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네, 소나 돼지 잡고 살던 천민들이요. 그렇다면 백정들은 똑같은 조선 사람이었는데도 왜 다른 조선 사람들과 다른 생김새를 가졌던 걸까요? 그 이유는 조선왕조실록에 나온 관련 기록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 중 세조실록에는 백정을 화척이나 재인 혹은 달단이라 부르는데 그 종류가 하나가 아니다. 그들은 본래 우리 민족이 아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즉 백정들은 원래 한반도에서 살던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는 앞에 나온 달단이라는 표현에서도 알 수 있는데요. 달단은 튀르크계 유목민족 중 하나인 타타르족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백정들은 인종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보다는 튀르키예나 중앙아시아 쪽 사람들에 훨씬 가까웠다는 거죠. 그러니 붉은 머리나 파란 눈 같은 일반적인 동양인에게서는 볼 수 없는 특성을 가졌던 건데요. 소나 돼지를 잡으며 먹고 살았던 것도 사냥이나 목축을 생업으로 삼던 유목민 시절의 생활양식이 이어진 거라 할 수 있습니다. 훗날 성종실록에도 우리나라의 재인과 백정은 그 선조가 호종이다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호종의 호는 과거 중국에서 북방 이민족을 가리키던 말입니다. 즉 백정은 북쪽에서 온 이민족들의 후손이란 이야기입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백정은 일반적인 한민족과는 다른 집단임을 분명히 한 건데요. 현대의 역사학자들도 백정들을 10세기 이후 고려로 건너와서 살았거나 전쟁포로로 끌려왔던 거란족이나 여진족 및 기타 북방계 민족들의 후예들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이 천시받았던 건 고려와 적대 관계였던 민족이었고 외모도 이질적이었던 데다 수렵과 목축에 기반했던 이들의 생활 양식이 오래전부터 농경사회였던 한반도와 맞지 않았던 탓이 커서였습니다. 조선시대에 들어 이들에 대한 동화 정책으로 다른 계층과의 통혼을 장려하고 땅까지 주며 정착 생활을 하도록 유도했지만 백정에 대한 사회적 편견이 워낙 컸고 기존과 다른 생활 방식에 백정들이 적응하지 못해 효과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백 년이 지난 19세기 말에도 여전히 유목 민족들에게서 볼 수 있었던 외양을 가진 백정들이 남아있었던 건데요. 다만 모든 북방 민족 출신 이민자들이 백정들처럼 고려나 조선 사회에 적응하지 못했던 건 아닙니다. 소수긴 하지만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와 의형제였던 여진족 출신 장군 이지란처럼 사회적으로 성공한 이도 있었는데요. 지금도 이지란의 후예들은 청해이씨로 대한민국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조선말 갑오개혁과 일제, 식민통치 등을 거쳐 기존의 신분질서가 붕괴되고 백정들의 처우를 개선하는 형평운동이 전개됨에 따라 백정들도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녹아들어 지금은 다른 한국 사람들과 큰 차이가 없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유전이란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어서 지금도 딱히 다른 나라 혼혈이 아님에도 이국적인 외모를 가진 사람들이 나오곤 하죠. 이러한 사례만 봐도 한민족은 모두 단군의 후예인 단일 민족이라는 이야기는 일종의 만들어진 신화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과거 역사 속의 여러 사례들을 보면 한민족이 아닌 다른 민족들도 우리나라에 건너와서 정착한 경우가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역사적 사실인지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지만 사성 김해 김씨의 시조로도 알려진 김충선도 본명이 사야가였던 일본인이었지만 임진왜란 때 조선군에 투항하고 조선인으로 귀화해 조선에 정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려 때 베트남에서 망명해온 리 왕조의 후예라는 전설이 있던 화산이 씨 또한 90년대에 베트남 현지에서 리 왕조 관련 유물이 발견됨에 따라 정말로 리 왕조의 후예였음이 밝혀진 바 있습니다. 17세기 제주도에 표류했던 네덜란드인 선원 벨테브레도 박연이란 이름으로 귀화해 화포를 다루는 벼슬을 하고 조선 여자와 결혼해 자식을 두고 평생을 조선에서 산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들 이전에도 신라와 고려시대 때 현재의 중동에 해당하는 서역에서 온 상인들이 우리나라에 정착했다는 기록들을 옛 사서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다른 민족들의 피가 옛날부터 우리 한민족에 많이 섞여 있었음을 알 수 있죠. 이러한 경향은 21세기 현재 국제결혼의 증가나 이민자들의 정착 등으로 인해 다문화 가정이 증가함에 따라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각에서는 이에 대해 한민족의 정통성이 위협받을 수 있다며 미래에는 한민족이 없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고려와 조선 때의 백정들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 주류 민족 집단에 동화되지 못한 이들의 사회 부적응과 그로 인한 사회적 갈등을 생각하면 그러한 우려가 괜히 나오는 건 아닙니다. 영국에서는 최근 이민자들에 대한 그러한 불안감을 자극한 극우 집단들에 의한 소요 사태가 벌어져 사회 문제가 되기도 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설령 우리와 같은 한민족이 아니라도 우리 사회에서 나고 자라고 이 나라의 법과 질서를 존중한다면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미 우리 민족 자체만으로 이 사회를 유지하기에는 한계가 왔다는 징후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출생률만 봐도 이미 작년 합계 출생률이 0.72명으로 내전이나 전쟁 중인 나라들보다도 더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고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출생률은 0.68명으로 더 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진 출생률을 올릴 방안이 절실하지만 정치권에서는 이미 효과가 미미하다고 판명되었거나 하나 마나 한 대책만 나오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우리 사회 자체의 출생률이 이렇게 낮다면 결국 이 사회를 지탱할 현실적인 방법은 외부에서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즉 이민자들을 우리 사회의 불안 요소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지속될 수 있게 할 원동력이자 우리 사회의 새로운 일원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푸른 눈의 이방인이었던 벨테브레도 박연이란 조선인으로서 맞아주고 그가 조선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게 해줬던 조상들의 열린 민족주의를 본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외부 세계에 대한 두려움이 훨씬 컸던 17세기의 조상들도 했던 일을 21세기에 우리가 못할 리는 없습니다. 우리는 아직 마음속으로 받아들이지 못했을 뿐 이미 우리 대한민국은 단일 민족 국가가 아니고 한민족도 단군의 자손들로만 이뤄진 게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대한민국도 한민족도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단군으로부터 수천 년 전부터 물려받은 홍익인간의 정신을 잊지 않고 후대에 전하고 우리 사회 모든 이가 핏줄과 피부색, 출신과 관계없이 그 정신을 따른다면 한민족의 역사는 계속될 수 있습니다. 허울뿐인 외모나 핏줄에만 매달려 서로를 공격하고 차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우리 공통의 목적을 이뤄나가고 함께 번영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한민족을 위하고 존속시키는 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